대만의 4개 도시를 8일간 일주하고 돌아온 마마스 트래블. 이번 영상에서는 첫째, 출국 전 사전 준비한 것, 둘째, 공항 도착해서 할 일, 셋째, 8일간의 총 여행 비용을 꼼꼼히 브리핑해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꿀팁 받아가세요. 첫째, 사전 준비사항. 제가 출국 5일 전부터 준비했던 대만 여행을 위한 준비사항을 먼저 공유드립니다. 1. 유심카드 구입 12,420원. 요즘 쿠팡에서도 유심카드 집으로 배송되는 시대, 잘 가지고 가서 대만 공항에 도착 후 유심 갈아 끼우면 이보다 편리할 수가 없답니다. 장점, 공항 유심 사는 곳은 언제나 긴 줄, 비행기 도착한 여행자들이 한꺼번에 몰리는 특징, 미리 사면 가격도 쌉니다. 2. 여행자 보험 들기. 여행자 보험도 미리 계약하면 공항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어요. 인터넷 보험 다모아 사이트에서 본인에 맞게 설정하고 예산에 맞게 여러 보험사에서 제시된 보험료를 선택해서 가입하면 됩니다. 같은 조건, 저렴한 금액으로. 3. 공항에서 숙소 찾아가는 교통편 예약. 저는 공항 MRT 급행 편도, 대만 교통카드 이지카드를 예약. 대만 공항 교환처에서 바우처를 제시, MRT 토큰과 이지카드를 한꺼번에 수령. 장점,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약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4. 대만 여행 지원금 신청하기. 대만 정부에서 외국인 여행자들을 위해 특별한 지원금 5,000 대만 달러를 준비했어요. 대만 관광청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글로 신청 가능하고요. 신청 완료 후 생성된 QR코드를 캡처 또는 인쇄해서 대만 공항 도착 후 공항에서 이런 기계가 보이면 이렇게 QR코드를 읽혀주면 됩니다. 아쉽게 저는요, 꽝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행자들에게는 행운이 함께하기를요. 5. 예스폭진지 투어. 대중교통으로는 비교적 멀리 떨어져 있는 대만의 필수 코스인 예루스펀, 스펀폭포, 진과스, 지우펀을 여행하는 버스 투어. 한국인 가이드 진행하는데요. 10,000원 돈이라니요. 너무 저렴한 거 아닌가요? 저는 이 가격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서울 좌석버스 왕복 가격이에요. 세상에나. 가이드님 하루 종일 열일하셨는데 말이죠. 6. 대만 고속열차 무제한 패스 연속 3일권. 우리나라 KTX 같은 고속열차를 3일 동안 무제한 탑승 가능. 이 가격도 실화입니까? 우리나라 서울에서 부산 KTX 편도 6만원 시대인데 말이죠. 저는 타이베이에서 가오슝, 가오슝에서 타이중, 타이중에서 타이베이 총 3번 이용했어요. 우리나라 서울, 부산, 대전, 서울 이렇게 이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7. 꼭 준비하세요. 이미 많은 여행자가 사용하고 있는 트래블로그 카드 또는 트래블 월렛 카드, 거래은행을 통해서 발급하면 되고요. 장점은 환전 수수료 없어서 비용이 절약되고요. 현지 통화를 가지고 가지 않고 현지 ATM에서 바로 현지 통화로 인출이 가능하답니다. 8. 그 외에 제가 사전 예약한 입장료, 백일타워 전망대, 고궁박물관, 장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요. 현장에서 줄 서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두 번째, 대만 타오위안 공항 도착해서 할 일. 2시간 30분의 비행 즐거우셨나요? 난기류는 없었는지요? 무사히 착륙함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타이베이 시내 들어가기 전 공항에서 할 일을 안내해 드릴게요. 1. 제일 먼저 한국에서 가지고 온 유심카드를 갈아 끼워야죠. 평평한 테이블 또는 의자에서 조심스럽게. 한국 유심카드는 아주 잘 보관하는 건 필수죠.
2. 짐 찾고 나와서 대만 여행지원금 lucky draw 기계를 찾아서 캡처 또는 인쇄해온 QR코드 인식시켜주세요. 3. ATM기 찾아서 트래블로그 카드로 대만 돈 인출합니다. 여행지원금 당첨되셨으면 아주 조금만 인출해도 되겠죠? 4. 마지막으로 공항 지하 2층에 있는 이지플라이 코너에 가서 미리 예약해서 가지고 온 바우처를 보여주고 MRT 급행 토큰 그리고 이지카드를 찾습니다. 5. MRT 타고 타이베이 메인역으로 go go! 시먼딩에 숙소가 있다면 타이베이 메인역에서 일반 지하철로 환승. 세 번째, 그렇다면 타이베이 5박 6일, 가오슝 타이난 1박 2일, 타이중 1박 2일, 총 8일간의 비용은 과연 얼마나 들었을까요? 사실 비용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먼저 항공권. 아시아나 항공 왕복 1인 29만 3,400원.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저렴할 줄은요. 항공권은 예약 시기, 여행 시기에 따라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2. 숙소 총 46만 5,959원. 저는 이번 여행은 동행자 1명과 여행 1명 기준으로 23만 2,979원. 이번 여행은 숙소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적을 듯해서 마음에 드는 숙소 컨디션 중에서 가능한 최저가 숙소를 예약했습니다. 그럼에도 대만의 다른 물가 대비해서 숙소비는 비싼 편이었어요. 1. 타이베이 에어비앤비 예약 4박 27만 6,724원. 2. 가오슝 1박 라호텔 52,095원. 3. 타이중 1박 키위 호텔 66,880원. 귀국 전날 마지막 타이베이 1박 모루잉 호텔. 숙소의 모든 정원이 3인 이상이어서 3명 또는 4명이 함께 여행하신다면 더 적은 금액이 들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3. 교통비 총 합계 13만 9,451원. 저는 대중교통 여행자로서 가능한 로컬버스, 지하철 위주로 이용을 했고 어쩔 수 없을 경우에만 택시로 이동했습니다. 4. 투어 및 입장료 총 60,975원. 가능한 미리 예약하는 것을 선택, 비용 절감과 기다리는 시간을 절약했습니다. 5. 맛집과 카페 22곳 방문 총 15만 921원. 사실 이번 대만 여행은 먹으러 간 여행이었다고 할 정도로 맛집 위주로 찾아다닌 여행이었어요. 근데 결산을 하고 보니 비용이 예상외로 엄청 적은 금액이었어요. 음식값이 비싸지 않았던 것이 큰 이유였던 것 같아요. 6. 편의점 그리고 기타 총 10,250원. 총 경비 88만 7,976원. 완전 가성비 여행이었죠. 가족 포함 주위 사람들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 가격에 8일간에 4개 도시를 여행했다고 하면서요. 저도 결산을 하고 나서 이렇게 적은 비용이 든 걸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행 비용은 예약 시기와 계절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다만 대만 여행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준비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 감사합니다. 안녕.